그렇게 친근한 그런 상황이 아닌 줄 압니다. 예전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웃으면 뭐가 온다? 복이 온다. 정말로 그렇습니까? 맞습니까? 예, 맞지요. 예. 웃으면 그 주변의 사람들이 가까이 하기 좋습니다. 장사도요, 인상 쓰는 가게에 안 들어가지요. 웃으면서 미소 짓고 있는 평안하고 인자한 그런 주인, 그런 가게 아저씨가 운영하시는 그런 장사가 더 잘 된다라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어떻게 웃으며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을까? 웃음도 종류가 참 여러 가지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쁘고 즐겁고 유쾌할 때 하하하호호호 깔깔깔. 아마 여러분들은 지금 예배 시간에 웃으라 했기 때문에 많이 적응이 안 돼서 아마 그러셨을 겁니다만, 아마 여러분들 일상의 삶의 내 모습, 내 웃음소리 생각하시면 정말 웃기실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웃음을 정의할 수 있을까? 기쁜 웃음도 있고요. 보니까 쓴 웃음도 있더라고요. 또 좀 다른 의미로 비웃음도 웃음이라는 표현으로 있기도 했었습니다. 어이없는 웃음도 있고요. 또 슬픈 웃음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분명히 웃음이라는 것 자체가 기쁘고 행복할 때 본능적으로 나오는 우리의 감정의 표현인데, 참 한국인으로 살아갈 때 접하는 단어들을 보면 참 다양한 상황에서 다채롭게 웃음이라는 표현을 같이 표현하고 있구나. 어떤 심리학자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너무 기뻐서 웃을 때에 뭐가 나오지요? 눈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요, 너무 슬퍼서 엉엉 울다가 보면 어느 순간 웃는 경우가 나오지요. 참 상반된 감정의 표현이고 그런 방향인데, 극단의 감정에 치우쳤을 때 우리 몸은 우리의 감정을 지키고자 너무 극단으로 흥분하지 않게끔 하려고 반대의 행동들을 조절하는 반응들을 나타낸다라는 거죠. 너무 슬플 때에는 스스로 웃게 만들므로써 우리 몸이 감정을 조절한다. 너무 기쁠 때에는 눈물이 흐르게 함으로써 그 감정을 자정하는, 조절하는 기능을 한다. 그런 논리였습니다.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또 동의가 되는 그런 이야기지요.
오늘 이 이삭의 이름을 보면요, 오늘 주인공 이삭은요, 이름 뜻 자체가 웃음입니다. 웃음. 이삭의 인생이 과연 웃음만 있었던 인생이었는가? 웃기는 인생이었는가? 참 유쾌하고 재밌는 코미디 같은 인생이었는가? 라고 생각해 보면 오늘 본문 읽으셨듯이 결코 그렇게 행복하고 웃을 수만은 없는 고난의 연속이었음을, 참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가 오늘 펼쳐졌음을 여러분 읽으셨습니다. 이름대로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름대로 되어지는 인생이다. 그래서 아이들 이름 참 잘 지어야 한다. 부모님들이 그러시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 이름 보니까 빛나, 예쁜, 또 고봉, 최씨였어요. 최고봉. 여러 예쁜 이름들이 있어요. 가장 좋은 의미를 가지고 그 자녀들에게 그렇게 이름대로 따라 살라고, 우리 자녀들도 그런 한자의 의미, 좋은 의미를 가져와서 그 의미의 뜻대로 살아라 하는 이 뜻으로 각각 이름들을 지어줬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그러하셨을 것이고 여러분들의 이름도 아마 그렇게 지어졌을 것입니다. 그 이름대로 따라 살라고. 오늘 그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을 생각해 보면 이삭은 참 이름대로 따라 살았겠구나. 자기의 이름을 부르며 자기의 이름이 웃음아 웃음아, 한국식으로 표현하자면 그 이삭을 부를 때마다 웃음아 웃음아, 어디 있니 웃음아, 밥 먹어라, 이래라, 어떤 그런 자기의 이름이 반복될 때마다 웃음에 대해서 아마 참 많이 생각했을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지 않고 그 이름을 생각한다면, 아하, 그 부모님이 그 이삭이라는 웃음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줌으로 평생 웃는 일만 가득하여라 라고 하는 의미로 지어졌겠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이 이삭의 이름의 유래는 좀 더 특별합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귀한 의미와 교훈이 담겨있는 이름이었습니다. 창세기 17장 17절 보게 되면요, 아브라함이 무자했을 때에 자식도 없고 거의 100살에 이르는 나이까지 무자했을 때에 이스마엘밖에 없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계명을 하고 아브람에서 아브라함, 민족의 아버지다 불리우는 이름으로 바꾸게 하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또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네 자손을 축복할 것이다, 많게 할 것이다, 그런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때에 아브라함이 17장 17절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하나님이 자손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엄중한 하나님의 언약 상황 속에 아브라함의 반응은 웃었다 합니다. 웃었다. 아까 웃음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과연 어떤 의미의 웃음이었을까? 놀랍게도 성경은요, 이 웃음에 대해서 다 laughed, 자, 웃었다라고만 표현합니다. 만약에 laughed at, 부사 at이 들어가면 비웃다라는 표현이 되겠지요. 그러나 성경 문장 어디에도 하나님이 그런 말씀하셨을 때 속으로 웃었다라고 하는 의미를 비웃다라고 기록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웃었다. 아마 100세나 되는, 아내는 90세나 되는 그런 상황에서 아이가 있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아마 어이없는 웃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주어졌을 때 반응했던 것, 웃음. 창세기 18장으로 넘어오면 12절에 사라가 이 말씀을 듣고 또 반응합니다. 이번에는 천사 3명이 찾아와 아브라함 집에 유숙을 하며 대접을 바치며 그 귀한 대접을 받은 천사들, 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듣도록 약속을 합니다. 자식을 주시겠다. 그랬더니 문 뒤에 있던 사라가 창세기 18장 12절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하나님이 사라에게 들려주셨을 때 사라의 반응도 웃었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라에게 네가 웃었다라고 확인하셨을 때 사라는 두려운 마음으로 웃지 않았다라고 다시 그 웃음에 대해서 부정하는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웃었다, 웃지 않았다. 창세기 21장 1절로 넘어오면 아들 그 이름 지음에 대해서 왜 웃음이라고 이름을 지었는지의 그 이유가 나옵니다. 21장 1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웃음이라고 하는 그 매개체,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이 주어졌을 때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께 반응했던 웃음, 여러 의미가 담긴 어떤 웃음이겠습니다만 그 웃음이라고 하는 그 매개체, 그것을 하나님은 아들을 주시며 이름을 지으라 말씀하십니다. 이삭은 웃음이 될 것이다. 이삭은 자라면서 늘 생각했겠지요. 말씀대로 자기의 이름이 웃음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그 소리대로 늘 웃는 것에 대해서 생각했을 겁니다. 자기 이름이 불려지는 대로 의식 중이든 무의식 중이든 자기의 이름이 웃음이었다라고 하는 것, 웃자, 웃는 삶, 즐거워하는 삶, 어쩌면 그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이 이삭의 삶의 긍정적인 삶의 태도가 같이 심겨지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늘 자기의 이름을 염두에 두고 사는 삶. 오늘 이삭의 모습을 보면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뺏기고 아버지가 팠던 무덤, 아브라함이 생전에 7개의 우물을 팠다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만 기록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이 7개인데 그 7개를 시기했던, 강성해지고 부자가 되어가는 그 아브라함의 가문을 시기했던 블레셋 사람들이 다 메꿔버렸음을 성경은 오늘 보여주고 있지요. 아버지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파고 또 새로운 우물들을 계속 파도 뺏기기만 하고 양보하기만 할 수밖에 없는 무기력한 모습을 오늘 보여줍니다. 우물은 어떤 겁니까? 생존권입니다. 밥줄이 달려있지요. 양과 소를 키워야 하는, 목축업을 해야 하는 이삭에게 있어서 우물은 생명줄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우물을 자꾸 빼앗아 간다는 것. 아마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자꾸 빼앗기기만 하고 자기가 판 우물을 제대로 자기가 소유하지도 못하는 이삭의 모습을 보며 호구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뺏기기만 하냐? 힘이 없으면 다 호구가 되는 거구나. 바보구나. 무능력자구나. 오늘 이 이삭은 결코 힘을 발휘할 수도 또 마음대로 결정할 수도 그런 없는 상황 중에 부딪힘보다는 양보하는 삶을, 그리고 계속 물러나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과연 언제 웃었을까요? 자기의 이름에 충실한 삶에 맞도록 언제 웃었을까요? 뺏기고 나서 장막에 와서 밤에 슬픈 마음을 달래면서 웃었을까요? 상황 상황마다 그 상황들을 보며 억지로 하늘을 쳐다보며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러면서 웃었을까요?
아마 많은 생각들을 이 이삭은 분명 했었을 겁니다. 오늘 이 이삭이 어떻게 웃는 인생과 웃음의 인생과 관련이 되느냐? 마지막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에 웃는 자가 이기는 자임을. 비록 중간에 힘들지라도 어려울지라도 속상한 일이 펼쳐질지라도 빼앗길지라도 결국 끝에 웃는 자가 승리한 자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오늘 자기의 것을 빼앗았던 그 이방인들, 또 이방인의 왕 아비멜렉이 나중엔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는 그러한 이삭의 가문을 보면서 자기 친구들과 더불어서 찾아옵니다. 이제 강성하고 부해졌으니 오히려 네가 우리를 침범하지 않도록 우리와 평화협정을 맺자. 너는 하나님이 여호와가 축복하신 자니라 라고 이방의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지위까지 올라왔다. 어떻게 해요? 뺏으면서요? 자기 것을 주장하면서요? 자기의 권리를 투쟁하면서 찾은 것이 아니라 뺏기면서 메워짐을 당하면서 쫓겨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하신 하나님의 축복 안에 그 이삭은 마지막에 웃는 모습으로 오늘 우리들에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인생은 끝에 웃는 자가 승리하는 겁니다. 지금이 아니라 끝까지 웃는 자가 승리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언제 웃습니까? 웃길 때 웃기죠. 하도 살아가는 삶이 웃기지 않고 힘드니까 우리의 웃음마저도 우리 삶 속에 언제 그렇게 한바탕 웃어봤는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날마다의 삶이 참 푸석푸석 힘들 텐데 오늘 우리는 이삭의 생각, 이삭의 삶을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이삭이 그렇게 끝끝내 웃을 수 있었던 것은 어디서 온 비결이 있었을까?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 이삭이 끝까지 어떻게 웃을 수 있으며 살 수 있었는지, 웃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그 비결을 우리가 성경대로 찾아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인생 가운데 웃을 수 있는 것은요, 첫 번째로 지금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기쁘게 여기고 행복하게 여길 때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내게 주신 구원의 축복, 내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축복, 그것을 누리고 느낄 때 나는 웃을 수 있고 행복하다라는 이야기지요. 사진 하나 보여주시죠. 우리 손흥민 축구선수에 대한 기사가 났습니다. 지난주 신문 인터넷 뉴스를 잠깐 보다 보니까요. 이 시대에 참 미소, 이삭의 미소처럼 늘 미소를 띠며 사는 사람이 누구일까? 그렇게 고민하던 끝에 눈에 들어왔던 선수가 있었습니다. 울고 있습니까? 웃고 있습니까? 저 선수는 항상 볼 때마다 저 표정이에요. 미소 짓고 웃고 있는 해피 스마일. 근데 저 인터뷰의 이유가 영국에서 프리미어리그 축구선수로 열심히 뛰고 있는 선수 볼 때마다 영국 사람들도 모든 관전하는 사람들도 항상 웃는 선수, 다른 선수들은 힘들면 힘든 표정, 억울하고 속상하면 경기가 안 풀리면 오만 인상들이 다 있는 그대로 나타나는데 손흥민 선수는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이름 흥민을 찾아봤어요. 이름대로 살고 있는가? 흥할 흥자에 민첩할 민자를 쓰고 있더라고요. 아하, 민첩한 발재간이 뛰어난 그 민첩함으로 흥한 삶을 살고 있구나. 이름대로 살고 있네. 저 선수가 스포츠 매체와의 인터뷰할 때에 두 가지의 답변을 했습니다. 언제나 왜 웃는 이유에 대해서 말이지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전히 밝게 웃는 손흥민은 이렇게 대답했다. 내게 있어서 이건 최고의 직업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고 내가 꿈을 꾸었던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고 있습니다. 내가 웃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 프리미어 리그에서 득점을 한다는 것, 그리고 승리를 한다는 것, 경기장에서 환상적인 팬들과 함께 한다는 것, 그리고 내 옆에 해리 케인, 에릭슨, 알리와 같은 선수들이 지금 함께 나와 뛰고 있다는 것, 그건 정말 꿈 자체입니다. 프리미어 무대는 내게 꿈과 같기 때문에 나는 매분 매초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렇게 꿈꿔왔던, 그렇게 간절히 바랬던 그 무대에 내가 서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행복하다. 늘 미소 짓게 한다. 두 번째 답변은 그겁니다. 그것 말고도 우리 모두 아직 어리고 배워갈 점이 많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경기를 치르다 보면 결국 시즌 말미에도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내게 있어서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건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비록 성적이 중간에 안 좋을지라도 또 컨디션이 난조일지라도 항상 긍정적인 자세로 하다 보면 결과로서 좋은 결과가 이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 바람 때문에 자신은 항상 웃을 수 있고 또한 긍정적인 자세를 가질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두 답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답변을 통해 얻어야 할 지혜가 무엇일까요? 언제나 볼 때마다 힘들어하고 인상 쓰고 괴로워하고 고민 많은 얼굴, 정색하며 싸운 듯한 그런 얼굴, 우리 인생이 살아온 얼굴이 우리 인생을 표현하고 담아낸다고 하였는데 우리는 과연 어떻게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웃는 미소로 담아낼 수 있겠는가? 믿는 자로서 시편 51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11절 말씀. 주를 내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옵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옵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다윗의 고백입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박국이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3장 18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구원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한다라고 말한 하박국. 여러분 다 구원받으실 분들입니다. 천국을 약속받으신 인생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이 땅에 서 있다면 하나님의 백성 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천국 백성으로의 삶이 보장받은 사람들. 우리가 그런 마음이 있을 때 기쁨이, 즐거움이, 웃음을 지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의 비결입니다. 언제 웃을 수 있겠느냐? 어떻게 웃으며 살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완전케 하시는, 온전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심을 내가 깨달을 때, 분명히 그 사실을 믿을 때, 나의 부족함을 채우시고 나의 연약함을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을 때에 나는 웃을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이요, 살다 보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아무리 없고 고생스러워도 믿는 그 무엇인가, 믿는 구석이 있으면 웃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믿는 구석이 재물이 될 수도 있고 힘 있는 권세 자리에 있는 어떤 능력자일 수도 있고 어떤 배경이 다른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우리의 든든한 백, 믿을 분 되시는 분, 나를 온전하고 완전하게 채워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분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 시편 18편 32편의 32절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신다.
여러분, 좀 부족해도 힘들어도 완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사위 혹시 아십니까? 주사위 그림 하나 보여주시죠. 인생은 주사위를 던진 것과 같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주사위는 원래 육면체로 되어 있지요. 1의 눈금 하나의 반대쪽은요, 항상 6이고요. 2의 반대쪽은 5고요. 3의 반대쪽은 4고요. 그렇게 해서 도합 항상 7이 되도록 구조가 되어 있는 것이 주사위입니다. 보통 7이라고 하는 것은 행운의 수로 알려져 있지만 성경에서는 완전수, 하나님의 수, 온전한 수라고 그렇게 교훈하고 있지요. 물론 이것을 이 주사위 자체를 하나님의 빗댈 수는 없습니다만 하나님의 속성과 비유할 수는 있습니다. 1은 무척 작아 보이지만요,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6을 준비하고 계심을, 그래서 완전한 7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반대로 6은 참 많아 보이지만 그 뒤편에 있는 그 작은 1로 하나님이 채워주시지 아니하시면 결코 완전할 수 없음을 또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삶에 얼마나 주어지신 것 같습니까? 얼마나 보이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주사위는 몇 개의 숫자를 가지고 계시는지 정말로 궁금합니다. 내가 없는 그 숫자가 있다면 그 뒤편에 하나님이 채워주고 계심을, 준비하고 계심을, 그리하여 완전히 온전하게 내 삶을 이끌어 주시는, 내 인생의 주사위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완전케 하시는 분임을 믿을 때에 우리는 부족해도 모자라도 힘들어도 그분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두 가지만 더 결단하길 원합니다. 우리 삶 속에 확인할 것들이 있지요. 첫 번째, 구원을 받은 백성은 긍정의 자세로 살아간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이 이삭처럼 여러 가지 상황에 휘둘리고 빼앗기고 쫓겨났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세워주심으로 내가 웃을 수 있음을, 승리할 수 있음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백성임을 여러분 긍정의 자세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최후 승리를 마음에 확신하십시오. 지금 내 인생이 참으로 고전 중이고 앞이 안 보이고 힘든 일의 연속이라 느껴질지라도 결국에 이기게 하실 그분, 결코 망할 수 없는 나의 삶, 잘 될 수밖에 없음, 잘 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백성, 끝까지 가보면 웃을 수밖에 없는 나의 인생임을 여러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힘들지만 우리 삶의 마지막 평가의 그 순간 나는 활짝 주 안에서 웃을 것이다. 여러분들 삶 속에 최후 승리를 확신하시고 여러분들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